할 수 있겠어?
네.
그러니까 아마 일 학기 때 배운 친구들 오늘 내용 뭐 태우가 오늘 거 뭐 새롭지 않잖아.
네, 엄청 열심히 했. 하하, 엄청 열심히 했네.
네.
다 이게 한번 해본 것들을 참고하시라는 거야.
선생님, 저도 열심히 해줬다고 해주세요.
법칙 이해했어요.
아이고야. 자, 시작할게요.
왜 아이고야요?
<laughs> 죄송한데 빨리 좀 할게요.
야, 티에이는 그게 최고의 공감이야.
예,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마음이 급하면 뭔가 눈에 안 들어오거든요.
아, 그래?
자, 자, RPM 가봐. 일단은 시간 없지만 지금 했던 게 어딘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숙제 문자를 잘 보세요.
예.
그동안 건너뛴 거 다 드릴 거니까 문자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있어?
자, 그럼 페이지 어디로 갈까? 자, RPM 아마
무슨 이거 하나도 없어.
오십,
여기 그
손이 없어.
오십구.
백오십구 쪽을 가보시면 오른쪽에 유형 팔 번 저희 안 풀었지?
네.
근데 말했지만 책의 순서는 제 설명과 달라요. 자, 유형 팔 번은요 무슨 내용 나와 있니?
두 원의
위에 제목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뭐?
직선의 방법.
자, 아까 저는 설명을 직선을 두 번째로 설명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은 이게 먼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자, 위에 보시면 요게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지금 두 원을 뭐 하고 있지?
빼고 있어요.
빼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이렇게 나온다고 했잖아. 그런데 원래 이해할 때는 뺀다는 느낌이 아니라 K 값이 얼마일 때라고요?
마이너스 일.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라고 이해하시라고요. 쓸까 한 번 더? 요게 사실은 다음 장에 나오는 거에서 좀 특수한 형태라 보시면 돼요. 자, 이거 하나 필기해봐. 다시. 얘는 그냥 원을 뺀다. 그러니까 물론 결국은 빼는 거야. 근데 이해는 얘가 다음 장 내용에서 특수한 형태라는 거지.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래서 밑에 문제는 보시면 뭐 똑같은 문제 나오니까 한번 집에 가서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장. 에 가보시면 같은 내용인데 유형 구 번 제목이 뭘로 바뀌었니?
원의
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뭐?
방정식. 원의 방정식.
이게 원의 방정식으로 바뀐다는 거야. 그리고 실제 밑에 문제를 봐도 식이 이제 이런 식으로 가운데 뭐를 끼고 이게 더하기 K를 끼거나 요렇게 이제 항등식 일 학기 때 배운 항등식의 아이디어를 써서 만든, 그러니까 일 학기 때 해본 친구들은 똑같이 잘하는 거예요.
K.
이렇게. 그리고 한번 해보시면 뒤에 보이세요? 이거? 이 경우는 K가 뭐가 안 나올 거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은 안 나올 겁니다. K가 마이너스 일인 게 뭐라고?
직선.
앞장이 그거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원래는 그러니까 내가 책을 만들면 이 순서 바꿔야 돼요. 이게 그게 자연스럽지 않나? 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 가보시면 자, 이제 오늘 나머지를 쭉 풀었을 건데 몇 페이지?
백육십오.
백육십오 쪽 가보시면 유형 이십 번 먼저 할게요. 이게 아까 제가 말한 위에 제목 보이세요? 무슨 제목?
두
현에 있는
공통인 현. 여기 오른쪽 그림 보이세요? 자, 어디? 여기가 지금 뭐라고요?
음,
요걸 지칭할 때 공통인 현이라 불러요. 근데 이게 그림을 이해하시면 같은 말이 뭐라고?
교정.
교점을 지나는 직선
필기해드릴까? 여기 같은 말이 뭐다? 두 원의 뭐?
교점
교점을 지나는 뭐?
직선
직선이랑 어차피 같은 문제가 아니냐라는 거지. 그래서 밑에서 이제 이 친구 방정식을 물으면 방금 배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라는 거예요. 즉 두 원을 뭐 하시라고요?
빼요.
빼시라는 거지. 이제. 그래서 제가 책을 만든 얘를 같이 할까? 이 세 개는 같이 그냥 묶어서 원테크로 가야 돼요. 원래는. 그리고 역시나 여러분들 어쨌든 제목이 현의 길이니까 혹시 여기 그림 안에 지난 시간 숙제 보이세요? 이거 뭐게?
D.
반지 아 D
이거 뭐게?
R
반지름.
그래서 아마 여기 숙제는 요 내용과 요 내용을 섞어서 나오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섞어서 이제 만든 문제가 여기 라인이에요.
와우.
현의 길이 풀듯이 하는데 요 식이 필요할 때는 두 원을 빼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바로 왼쪽에 있는 게 무슨 내용이다?
자취.
G
자취.
발자취.
라는 내용인데 이제 네, 방금 그러니까 위에 써 있는 대로 하지 말고 제가 방금 말한 그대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늘의 마지막 내용. 자, 여기 뒤에는 자, 숙제입니다.
으아.
자, 여러분들 이거 많아 보이지만 앞에가 적어요. 앞에 그게 몇 문제 없음 지금. 건너뛰어서 그렇지. 그래서 한번 해봐. 또 여러분들은 월수 토방이잖아. 너네 월수 금도 아니잖아. 표정 왜 이래?
에.
자, 월수 금도 아니잖아. 인정? 인정.
인정.
자, 백칠십 쪽입니다. 좀 빨리 할게요. 자, 오늘 제가 다른 반도 일단 당분간은 진도를 맞출 거라서 도형의 이동 기본 개념까지는 오늘 하겠습니다. 그 은찬이는 영상 보신 그 내용, 요 내용 한 번 더 복습할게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정말 제가 좀 이제 방학 때보다 빠르잖아. 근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빠르면 개인적으로 질문도 하시고 혹은 방학 때 쓴 그 수업 자료, 특강 교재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필기할게요. 자, 도형의 이동이라고 써있는데 매번 하는 말 또 할게요. 도형. 도형의 세 가지 요소가 뭐지?
점선면.
점선면. 우리 여기서 실제로 점과 선과 사실은 면을 저희가 다 하진 않고 무슨 면?
원
지금까지 배운 게 뭐예요? 면 중에서 뭐?
원
원. 이 세 개를 움직이겠다라는 거야. 얘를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크게 몇 가지 배웠지?
두 가지.
다들 학교에서 좀 배웠잖아 이거. 다들 요즘 요게 가장 따끈따끈한 거 아니에요? 최근에 했던? 자, 두 가지 무슨 이동? 첫 번째 평행이동.
평행.
두 번째 네.
대칭.
자, 이렇게 아무튼 두 가지 이동. 그러니까 이동 파트는 결론적으로 이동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점이든 식이든 줄 테니까 이동할 수 있냐를 묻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영어 단어 같은 거예요. 이해하자면. 자, 밑에 잘 써 있는 거 한번 밑줄만 좀 긋고 끝낼게요. 아시겠죠? 자, 먼저 십삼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이 문제 여러분들, 자, 위에 제목이 뭐냐면 점의 평행이동이야. 다들 기억나시죠? 특별히 평행이동은 점과 식이 좀 달라요. 요 다른 거 주의해야 됩니다. 다시. 그리고 밑에 보니까 지금 평행이동의 뜻이 써 있거든요. 사실 여러분 다들 이미지는 알잖아. 이런 게 평행, 이런 게 평행이동이죠. 근데 뜻이 뭐라고 써 있냐면 어떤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이동한 거다. 하, 좀 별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좀 평행이동. 자, 근데 하나만 첨가할게. 그러니까 좀 약간 이제 제가 그러니까 저 말도 이해는 되는데 하나 아쉬운 게 일단 기본적으로 평행이동은 이렇게 기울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이, 이건 평행이동이 아니에요. 단 뭐가 안 된다?
기울.
기울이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평행을 유지한 상태로 움직이셔야 돼요. 좀 저라면, 그러니까 원래 물론 수학적인 뜻이 있을 건데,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고등학교 원래 수준에서는 정확한 뜻을 안 배울 때도 있어요. 좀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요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결론부터. 점을 움직일 때는 여기가 결론이죠. 즉 어떻게 해라?
그대로.
그대로 더한다는 거. 그대로예요. 그대로. 크게 쓸게요. 그대로. 그대로 더하세요. 그대로 더하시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점을 움직일 때는 그대로 더한다. 반대로 이런 걸 주면 그대로 해석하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 자, 내려갈게요 그냥. 자, 밑에 가보시면 십삼 다시 이 번은 제목이 바뀌었네. 뭘로 바뀌었어요?
도형. 도형.
도형의 평행이동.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도형이라고 써있는데 어, 쉽게 말하면 어떤 식, 뭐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원 이런 식을 줄 때 평행이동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이 경우는 바로 결론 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움직여요?
반대로.
얘는 반대로. 자, 얘는 반대로 더한다기보다는 대입한다고 보시면 돼요. 다시 x축으로 이만큼이면 x에다가 x 빼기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 자, 반대로 대입한다. 해석도 반대로 하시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필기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어서 십삼 다시 삼 번에 무슨 제목 나오세요?
대칭 이동. 그런데 자, 이 책에서는 여기서는 점대칭, 다음 장에 이제 식의 대칭 나오는데 여기는 감사한 게 뭐다? 점이든 식이든 어때요?
같아요.
둘 다 똑같습니다. 한 번에 와서 똑같습니다. 똑같다. 쓸게요. 똑같다. 그러니까 평행 이동은 다르고 대칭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자, 어떻게 한다고? 그러니까 먼저 위에 보니까 대칭의 뜻이 나와 있네. 도형을 주어진 점 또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도형으로 옮기는 걸 말합니다. 라고 써있는데 쉽게 말하면 뭐다? 대칭 이동은 그러니까 접어서 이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딘가를 접는 거잖아. 다들 이해돼? 여기 그림 나왔잖아요. X축 대칭은 X축 접으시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어쩌면 얘를 어디로 접냐, 어디로 접냐에 따라서 이런 종류가 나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로 접는 대칭, 저기로 접는 대칭. 그리고 어쩌면요, 이거는 뭐 몰라도 되긴 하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선생님 이거 네 가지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크게 두 가지라는 건 뭐냐면 점에 대해서 대칭하는 것도 가능해. 또는 자, 뭐에 대해서?
선,
선에 대해서. 혹시 어려운 말도 하나 아시나? 점에 대해 대칭하는 게 뭔지 아세요?
점대칭.
이런 걸 저희가 어려운 말로 점대칭이라고 불러요. 점에 대해 대칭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그럼 선에 대해서는 선대칭이라 부르는 거잖아.
선대치.
그리고 저희 방학 때 아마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는 다들 암기하신 거 맞나요?
네.
이 네 가지가 이제 암기를 했던 내용인데, 자, 굳이 구분하자면 점대칭, 이 네 개 중에 점대칭이 누군 줄 알아?
원,
읽어보시면 점 하나 있잖아요. 누구?
원점, 원점.
얘가 실제로 영 콤마 영 원 점이야, 점. 이런 걸 저희가 점대칭이라고 부르다. 그럼 나머지는 X축, Y축 이거 전부 다 뭐게?
선대칭.
선이야, 선. 이런 걸 저희가 선대칭이라 부르겠다라는 거야. 그리고 핵심은 뭐다? 자, 여기에 있는 당연히 이미지도 아셔야 되고요. 접는 거, 접는 거. 이미지. 그리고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을 암기하시면 돼요. 요 라인 이제 암기를 하시면 되는데 다들 암기 팁 아시죠? 잘 봐. X축 대칭은 뭐가 바뀌게?
Y,
Y 부호가 바뀝니다. 반대로 Y축 대칭은?
X, X, 둘,
원점 대칭은? 둘 다. 그래서 보통 원점 외울 때는 약간 이거 둘 다 하라고 외웠을 거예요. 다시 써드릴까요? 어차피 원점 대칭은 X축과 Y축 대칭을 둘 다 한 거라 보시면 돼요. 둘 다 한 거다. 그러니까 둘 다 부호 바꾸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 시간인데 오랜만인데 이거 뭔지 기억나? 이게 이제 Y는 X 대칭이란 건데 일단은 어떻게 구하지?
다리,
X, Y 자리 바꾸는 건데 혹시 우리 이 학기 때 배운 뭐랑 관련이 있대?
유리함,
음. 이게 오랜만인데 이 학기 때 배울 역함수랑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리 역함수 구하는 방식이 저거였잖아. 실제로 저런 관계가 있었고요. 뭐 이런 내용도. 그런데 오른쪽에 하나 살짝 나온 거 보여? 이거 제가 고민하다가 요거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뭐냐면 오른쪽에 우리 방학 때는 네 개 배웠잖아. X축, Y축, 원점, J. 오른쪽에 뭐 보이세요?
Y는 마이너스
자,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한 대칭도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만 알면 좋아요. 사실은 한 다섯 개 정도만. 그러니까 저희 방학 때는 설명 안 했는데, 근데 이제 이 책 만든 분도 그걸 이제 인지하니까 얘는 저 왼쪽 네 개보다 중요하진 않아. 근데 알면 좋은 상식이니까 하나 소개해 주신 겁니다. 자, 요거 하나 암기를 할게요. 자, 다시 얘 이미지는요, 뭐 똑같아요. 이번에는 이선. 다들 저게 이선인 거 아시죠? 이선에 대해 접는 것도 외우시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방금 y는 x는 외웠잖아. x, y 자리 바꾸시라고요. 또 y는 마이너스 x도 원래는 좀 여기까지는 많이 나옵니다. 자, 예, 자, 이미지는 뭐 이렇게 적으시는 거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얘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지. 다들 혹시 근데 이렇게 바뀐 거 뭔지 아시겠어요? 이것도 외우는 팁을 드릴 겁니다. 약간 우리가 힌트, 왼쪽에서 배운 넷 중에 몇 개를 섞은 거지. 저것도 뭐랑 뭐 섞었게?
원점
원점
원점 대칭이랑
직선 Y는
Y는
마이너스를 섞으면 얘가 나와요. 그렇게 외우세요. 자, 암기 팁 드릴게요. 얘는 지금 뭐랑 뭐를 섞은 거라고?
원점
원점 대칭이랑, 즉 부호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섞어서 만든 거라 보시면 돼요.
Y는
그러니까 그 다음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하시면 똑같이 왼쪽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요것도 하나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장 가보시면, 다음 장. 자, 오늘은 개념 설명까지는 하겠습니다. 다음 장 위에 가시면 뭐 나와요? 또 역시나 대칭인데 방금 말하고 왔죠?
그냥
심지어 써있는 거 보시면 다 필기가 어때 보여? 비슷하고요. 실제로 이 책 만든 분이 딱 내 스타일인데 밑에 참고 보이세요? 여기에 보면 한눈에 보이죠? 다시 위에 써있는 여기가 점이고요. 여기가 식인데 한 번 더 보실래요? 다 어때요?
같아요.
똑같다는 거예요. 써줄까? 똑같다.
그래서 여기는 같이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내용이 나올 수 있구나. 자, 그럼 제가 끝낼 건데 방금 그 하나 새로 설명드린 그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만 해볼게요. 앞장 봐봐. 자, 이제 오늘 여기 오른쪽 여기는 숙제인데요. 여러분 기본 계산은 뭐 이거는 그냥 기본 계산이니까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근데 자, 백칠십일 쪽에 여기 천이백삼십칠 번에 다섯 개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걸 저희가 이번 방학 특강 때 진짜 대박 많이 했거든요. 이런 거 주는 문제. 자, 이 점을 가지고 이 점과 이 선에 대해 대칭한 걸 써봐라, 그런 문제입니다. 외운 걸 쓰시면 됩니다. 풀어볼 시간 십오 초 드릴게요. 십오 초 되겠죠? 자, 음... 자, 여기 오 번 하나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요거 오 번 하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갈게요. 도와주세요. 자, 일 번. X축 대칭 뭐 나와?
마이너스
감사합니다. 자, Y보 바뀐 겁니다. 자, 이 번은요?
일 사,
X 바뀌는 거예요. 삼 번은요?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둘 다 바뀌어요. 사 번은요? 자리 바뀌어요. 오 번은요?
마이너스 삼 일
그러니까 이 오 번이 다시 이 오 번이 뭐냐면 삼 번과 사 번을 둘 다 하시면 돼요. 자리를 바꾸고 부호 바꾸시라는 거야. 혹은 부호를 바꾸고 자리 바꾸시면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럼 뭐 나와?
마이너스 삼 일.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나오시는 거 맞냐는 거지. 혹시 나머지 것들은 제가 사실은 전 시간에는 좀 이걸 시간이 있었는데 지금 좀 시간이 없네요. 여기 혹시 나머지 문제 쭉 한번 봐보실래요? 혹시 방학 때 잔뜩 했던 거 기억나시는지요?
예.
이 정도면요? 혹시 상호야 기억나니? 너 특강 들었잖아. 어, 이, 이 정도 우리 또 요 근래 학교 교과서에 잔뜩 있는 문제들, 이런 것들 정도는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까지는 숙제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토요일까지니까 너무 늦게 하지 마세요. 내가 예언한다 여러분들. 오늘 특히 일 교시 내용 그거 늦게 하면 까먹을 거야. 혹시 까먹었으면 영상 보시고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